우크라 러시아 이인자 세르게이 쇼이구 노렸다. 모스크바 한복판에서 폭탄 터져. 푸틴의 후계자로 가장 유력하게 거론되는 인물, 사실상 러시아 권력 서열 이 위인 세르게이 쇼이구 국가안전보장회의 서기가 모스크바 한복판에서 정교하게 준비된 폭탄 공격을 극적으로 피했습니다. 러시아 최고 권력자 바로 다음 순위에 정치, 군사 핵심 인물이 제거될 뻔한 이번 사건은 전쟁이 이제 전면적인 국가 지도부를 은밀히 공격하는 단계로 진입했다는 신호탄이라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이건 전면전의 규칙을 다시 쓰는 사건이라며 러시아의 보복 강도가 상상 이상의 수준이 될 것이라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러시아 관영 매체는 러시아 권력 핵심부를 직접 겨냥한 충격적인 공격 시도가 있었다며 그 대상이 쇼이구 서기였다고 밝혔습니다. 그는 푸틴과 삼십 년 넘게 권력을 공유해온 최측근이며 러시아 내에서 실질적으로 푸틴 다음이라는 평가를 받아온 인물입니다. 국내외 전문가들은 그를 푸틴의 최종 후계자, 미래 러시아 지도자로 가장 유력한 인물로 지목해왔습니다. 에프에스비는 이번 작전이 우크라이나 정보기관이 직접 기획한 고위층 제거 작전이라고 규정했습니다. 우크라이나가 전략적 표적을 넘어 러시아 최고위층 핵심까지 공격 대상으로 삼았다는 점에서 전쟁 수위는 전례 없는 단계로 치솟고 있습니다. 에프에스비에 따르면 우크라이나 측 조직원들은 쇼이구 서기가 매년 방문하는 모스크바 트로이에크롭스코이의 공동기지를 미리 정밀 감시하며 방문 날짜를 특정했습니다. 범인들은 평범한 꽃병 모양 용기에 초소형 카메라와 원격 조작, 폭발물을 숨겨 설치했고 쇼이구가 접근하는 순간을 실시간 영상으로 확인해 폭파하려 했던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폭발물은 사전 보안 강화 과정에서 극적으로 발견되어 쇼이구는 무사할 수 있었습니다. 에프에스비는 원격 신호를 역추적해 조직원들을 체포했고 이들이 우크라이나 당국과 연계된 실행조였다고 발표했습니다. 쇼이구 서기는 이천십이 년부터 이천이십사 년까지 최장수 국방장관을 맡으며 군부 인사를 완전히 장악했고 러시아 전쟁 전략의 중심축으로 활약해왔습니다. 프리고진 반란 이후에도 숙청되지 않고 오히려 국가안전보장회의 서기로 이동해 더 강력한 권한을 확보했으며 최근에는 북중러 군사협력의 핵심 연결자로 자리 잡았습니다. 이런 쇼이구가 공격받을 뻔했다는 사실 자체가 러시아 권력 최정점까지 이제 더 이상 안전지대가 아니라는 현실을 그대로 보여줍니다. 러시아 내부에서는 푸틴의 후계자를 노린 직접적 도전이라며 강한 분노가 표출되고 있고 우크라이나 측은 러시아 최고위층까지 안전하지 않다는 사실이 증명됐다고 자신감을 내비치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쇼이구급 인물을 노린 시도는 전쟁의 구도가 완전히 바뀌었다는 신호라며 러시아의 보복은 단순한 군사 대응을 넘어 우크라이나 지도부를 직접 겨냥할 가능성까지 있다고 전망했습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